안녕하세요. 더뉴그레이에서 브랜드를 총책임 맡고 있는 유대영이라고 합니다. 아, 유쾌한 상상으로 새로운 시니어 산업을 열어가고 있는 더뉴그레이의 이야기를 지금부터 어, 시작하겠습니다. 어, 저희 더뉴그레이는 이천십사 년에 다소 발랄한 아이디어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아, 우리도 언젠가는 아저씨가 될 텐데 아저씨가 되는 게 좀 싫었던 겁니다. 왠지 올드해 보이고 왠지 좀 쓸쓸해 보이고 이런 생각들이 먼저 든 거죠. 그래서 좀 낙담해 하고 있다가 이 아저씨를 보고 좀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아, 아저씨도 죽을 때까지 멋지고 섹시할 수 있구나 라고 말이죠. 그래서 저희만의 작은 사회적 실험을 하나 했습니다. 어, 응암동에 있는 어느 골목에 있는 카페 사장님을 찾아가서 일 하나 같이 해보자고 한 거죠. 그 일이 뭐였냐면 이분에게 멋진 옷을 입혀드리는 일이었어요. 근데 입혔는데 와, 이게 너무 멋있는 겁니다. 근데 저희가 이 옷을 입혀드리면서 좀 놀랐던 것은 옷을 바꿔드렸을 뿐인데 생각과 눈빛이 달라지고 어, 가치관이 달라지고 그리고 따님과의 관계도 더 좋아지셨어요. 이걸 보면서 아, 이게 하나의 어, 에피소드로 끝날 게 아니라 프로젝트로 한번 확대해보자, 백 명만 해보자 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렇게 정말 즐겁게 백 명을 만났습니다. 어, 용돈을 주시는 분들도 계셨고요. 사이가 안 좋은 부부가 오셔서 갑자기 사이가 좋아서 가시기도 하셨고요. 그렇게 해서 매일매일 너무 재밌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불편한 감정이 들기 시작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루만 멋져지는 거잖아요. 나머지의 일상은 멋져지지 않는 거였죠. 나머지 일상도 멋져질 수는 없을까? 라고, 어, 라는 어떤 의문이 들었고, 어, 저희는 그때 저희 더뉴그레이의 비전을 정했습니다. 일상을 바꿔서 세대를 바꾸고 세대가 바뀌면 산업도 바뀌지 않을까라는 비전입니다. 그래서 그때 저희가 평균 나이 육십 세의 시니어 아이돌 아저씨즈를 만들어서 새로운 시니어 라이프 스타일을 입체적으로 그려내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하나의 프로젝트가 아니었습니다. 기존에는 없었던 시니어 세대를 상상하고 컨텐츠로 보여주고 설득하고 증명하는 하나의 무브먼트였습니다. 사십 년 뒤 대한민국의 부양비는 지금의 세 배가 됩니다. 어, 이 말인즉슨 월급은 똑같은데 시어머니가 세 명, 장모님이 세 명, 엄마가 세 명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사실 기존의 통계로만 보면은 뭐 뚜렷한 해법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기존의 이 부양이라는 틀 안에서 설명해 보면 더욱더 그렇습니다. 이 부양이라는 말 자체가 해결의 주체가 젊은이에게 있습니다. 어, 실제로 월급이 세 배가 늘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시니어가 젊어진다면 이 부양이라는 말 자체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랬던 시니어 세대는 인류 역사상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더뉴그레이가 처음으로 시작했던 것은 이러한 미래의 모던한 세대를 컨텐츠로 보여주고 영감을 얻을 수 있게끔 계속 오픈하는 것이었습니다. 다행히도 저희의 과감한 컨텐츠에 대중들이 먼저 호응해줬습니다. 저희 더뉴그레이 채널은 인스타그램, 틱톡을 포함해서 시니어 카테고리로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팔로우를 가지고 있고요. 기업들도 먼저 제안을, 프로젝트를 제안해줬습니다. 지금까지 약 육십여 개의 브랜드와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을 어, 했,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보여주는 시니어 컨텐츠에 시니어 산업의 변화로도 이어진 것입니다. 사실 가장 인상 깊었던 에피소드는 인스타그램 글로벌 씨이오인 아담 모세리가 한국에 와서 저희를 만나러 온 겁니다. 어, 같이 이렇게 릴스도 찍어줬고요. 그리고 저희가 만든 옷을 직접 입어주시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 르세라핌을 만나러 가기 전에 만나주셨거든요. 왜 저희를 이렇게 만나주셨냐라고 하니까 나도 이렇게 멋지게 늙고 싶어서 이분들을 꼭 만나고 싶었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때 이제 저희가 느낀 겁니다. 아, 이게 우리만의 상상이 아니라 국적을 불문하고 함께 간절히 응원하고 있는 미래구나 라고 저희가 확신을 얻을 수 있었던 거죠. 함께 응원하는 꿈이라면 이제는 다음 단계는 그 상상을 상상으로만 두지 않고 현실로 바꾸는 것, 것입니다. 사실 이 젊음이라는 게 단순히 옷을 멋지게 입는다고 젊어지지 않습니다. 특히 이 자본주의 사회 안에서, 그리고 도시라는 현대적이고 현대적인 공간에서 젊게 살려면 역할이 있어야 되고요. 그래야 주체적으로 살 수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뭐냐면 은퇴 이후에 시니어에게 새로운 생태계와 어, 새로운 경제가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생태계를 만들려면 어, 일단 사람부터 모아야 됩니다. 그래서 더뉴그레이는 시니어 아카데미 사업을 새롭게 열었고요. 그 목표를 시니어 크리에이터 배출에 뒀습니다. 어, 그 이유는 뭐냐면 시니어 크리에이터 시장이야말로 소비자는 너무 많은데 생산자가 없는, 요즘 말로는 보기 드문 블루오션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년간 저희가 천삼백 퍼센트 성장을 하면서 연간 이백 명의 시니어 크리에이터를 배출하는 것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물론 그 과정이 절대 쉽지는 않았습니다. 어, 장모님, 장인어른 이 나이대시거든요. 근데 나이가 많아서 못해. 너도 내 나이가 돼봐라. 젊은 것들이 뭘 안다고. 이제 이런 얘기를 들을 때 흔들리지 않아야 어, 했습니다. 어, 아마 전 세계에서 어, 공자와 유교와 싸워서 이기는 유일한 스타트업이 저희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게 전투를 통해 모인 크리에이터 분들의 합산 팔로워 수는 이제 백만에 육박했습니다. 근데 사실 가장 기쁘고 다행이고 어, 보람된 것은 이 시장이야말로 주방이 모여도 몸이 아파도 나이가 많아도 그게 그 자체로 경쟁력이 되어서 젊은 친구들과 대등하게 동등하게 경쟁할 수 있는 시장이라는 것을 저희가 테스트해보고 확인하고 증명한 것입니다. 실제로 지금 보면은 오백삼십만, 오백사십삼만, 오백사십일만 이러한 조회수는 젊은 세대들도 쉽게 얻을 수 있는 조회수는 아니거든요. 이렇게 크리에이터의 가능성을 발견했다면 남은 마지막 퍼즐은 바로 이 크리에이터 분들이 놀 수 있는 놀이터, 즉 시니어 커머스 시장을 개선하는 일입니다. 실제로 시니어 시장은 어, 커머스 시장에서 좀 변방에 머물러 있습니다. 왜냐하면 규모는 큰데 올드하다 보니 시장을 리딩하지 못하고 뒤처져 있는 것이죠. 뒤처져 있다라는 거는 언젠가는 사라질 시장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기업들도 이 시장에 규모는 크, 크니까 진입할지 말지를 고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드한 시니어 시장과 모던한 주류 시장은 섞이지 못하고 분리된 채로 있었습니다. 어, 하지만 컨텐츠가 있으면 이 둘을 연결해 볼 수 있고요. 롤모델이 있다면 시니어도 모던한 시장에 다가가 볼 수 있습니다. 혼자면 외로운데요. 어, 함께하면 즐겁고 더 빨리 따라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니어 커머스 시장에는 이 세 가지가 아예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어, 더뉴그레이가 지난 십 년간 오프라인에서 어, 시니어분들을 직접 만나면서 쌓은 세 가지 자산은 바로 이것입니다. 첫 번째는 이분들을 모던한 시장으로 끌어올 수 있는 컨텐츠 아이피, 그리고 롤모델이 되어줄 시니어 인플루언서, 함께할 수 있는 동료를 만날 수 있는 커뮤니티입니다. 저희는 이 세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제 이 세 가지가 준비되었다면 나머지 하나는 바로 시니어가 주인공인 브랜드를 만드는 것입니다. 실제로 시니어 관련 시장에는 좀 어느 정도의 모순이 있습니다. 고객은 시니어인데 모델은 열 살이나 스무 살이 어려요. 심지어 아이돌을 모델로 내세우기도 하죠. 네. 저희는 오십 살의 멋을 이야기하는 브랜드를 만들고 싶고요. 육십이면 육십 살의 멋을 이야기하는 브랜드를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의 진짜 마음의 공감을 얻고 이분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브랜드를 만들고자 합니다. 이러한 네 가지 축을 바탕으로 저희는 새로운 시니어 생태계를 만들면서 다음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시니어 시장에서 컨텐츠와 commerce를 리딩할 수 있는 팀 파워는 이미 구축이 된 상황입니다. 어, 대한민국의 인구 위기는 사실 전 세계에서 가장 심각한 편에 속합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큰 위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한편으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희가 이 문제를 처음으로 해결한다면 글로벌에서 이니셔티브를 가져갈 수 있는 하나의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가장 앞에 더뉴그레이가 있을 겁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